아웃도어 같지도 않고 이거는 사복으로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거 사복
와,
장난 아니죠.
퍼텍스 퀀텀 재질이 들어갔네요.
아, 이거 느낌 좋다.
야, 코트 샀다.
느낌 좋다.
아, 미쳤다.
미쳤다.
와, 완전 태진아. 블랙야크 고어텍스가 99,000원. 와, 99,000원. 99,000원. 다 99,000원이에요. 어떻게? 어떻게 이 대장 패딩이 11만 65만 9,000원짜리가 11만 9,000원.
60.
그리고 저 노란색도 대장급인데 저것도 한번 입어보세요. 가격 보지 마세요. 나 진짜 너무 재밌다.
<laughs> 진짜 말도 안 돼.
가격은 마지막에 보는 걸로. 59만 9,000원짜리가 현재. 안녕하십니까, 퉁퉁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에 모십니다. 저희 바버킴님
네, 안녕하세요. 바버킴입니다.
BNI 팩토리 아울렛 장암점에 왔습니다.
저희가 지금 BNI 팩토리 두 번째 방문 아닙니까?
네, 맞아요.
너무 설레요. 벌써 지난번 촬영했을 때가 생각이 나갖고 오늘 어마어마할 것 같아갖고 너무 기대가 됩니다. 7호선 장암역 1번 출구로 나오셔서 한번 BYN 팩토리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저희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벌써 도착했어요?
도착했어. 말도 안 돼. 1분도 안 걸렸어. 1번 출구에서 1분도 안 걸렸어. 우와, 대박이야 진짜.
와, 장암역 1번 출구에서 1분 거리에 있습니다.
우와.
1분 거리.
자, 들어오셨을 때 가방 및 쇼핑백 반입금지, 사물함에 보관 바랍니다.
사물함이, 아, 저기에 비치돼 있구나.
네. 그래서 여러분들 쇼핑하실 때 큰 짐은 사물함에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또 옷이나 여러 가지 액세서리를 담을 수 있는 바구니도 있으니까 바구니를 들고 쇼핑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이즈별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우와.
블랙 색깔이 있었네요. 오,
네, 제가 샀던 게 있어요. 오늘 또 이것도 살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와, 너무 이뻐요.
와, 이것도 블랙은 그때 없었나요?
이게 없었어요. 그때 블랙이 없었는데.
아, 그 다 나갔었나 보다.
전 오늘 촬영하러 온 거 아닙니다. 저 오늘 구입하러 온 거예요.
아니, 이게 어떻게 블랙야크에서 나온 나우 브랜드 제품인데 로고가 특별히 크게 박혀있지 않아서 이거는 너무 괜찮은 거야.
예.
아웃도어 같지도 않고 이거는 사복으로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이거 사복 라인으로 저희 너무 마음에 듭니다.
와, 이것도 여기서 가져오신 거예요?
보여? 예, bomber 자켓인데 와, <laughs> 저 지금 제 옷 아니에요.
와, 와, 이것도 나우라는 로고가 조그맣게 들어가 있어서 완전 사복 같아요.
네, 블랙야크 브랜드예요. 우와, 좀 다녀올게.
너무 와,
장난 아니죠?
퍼텍스 퀀텀 재질이 들어갔네요.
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와, 이게 패킹도 잘 되거든요.
나 이 사줘.
이게 11만 9천 원이야?
이게?
와.
이게? 이게 말이 돼?
패딩이 11만 9천 원 약간 충격이다, 충격.
12만 9. 그리고 엄청 지금 땀나. 땀나 지금. 와.
근데 색깔이 되게 잘 받네요, 생각보다.
네, 아우, 저 이게 제가 잘 받는 게 아니고 옷이 색감이 너무 이뻐서, 제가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블랙야크가 색감을 너무 잘 빼갖고 소비자들이 너무 좋아하는. 자, 중요한 게 뭐냐면은 BCC, Blind Carbon Copy.
어우.
20, 30대를 겨냥한 이 BCC는 딱 진짜 20, 30대가 좋아할 만한 디자인과 색감이 들어갔기 때문에 구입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고 고민이 안 될 것 같아요. 말도 안 돼. 이거 지금 엄청 얇아요.
와, 이거는 바람막이네요.
윈드스토퍼. 네. 아.
근데 가격이 더 미쳤다. 이게 35,000원.
제가 한번 블랙 색상을 입어봤어요. 괜찮습니까?
진짜 잘 어울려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사이즈별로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남성 95, 100, 105, 그리고 너무 메리트 있는 게 110 이상 빅 사이즈도 있어요.
이게 퉁퉁이 사이즈네요.
네, 퉁퉁이 사이즈.
일단 가격은 나중에 보고 입어보세요.
이거
네, 와. 와, 진짜, 진짜 대장급이다.
스노우컷도 있어요.
와.
와, 이거는 스키장 갈 때 입어도 될 것 같은. 우와, 요, 오, 착용감이
와, 이 대장급 패딩이, 와.
어때요?
되게 잘 어울리고, 색감도 괜찮고, 이 겨울에 우모복으로 정말 딱이거든요, 이런 게.
네. 와, 진짜 엄청 엄청 좋은데 가격이 어떻게 되지?
코드라 재질. <gasps> 어떻게 이 대장 패딩이 11만, 65만 9천원짜리가 11만 9천원.
60
<gasps> 와, 이거는 진짜 너무 충격적이다. 최고다. <laughs> 와, 대박.
맙소사. 와.
그리고 저 노란색도 대장급인데 저것도 한번 입어보세요. 가격 보지 마세요. 나 진짜 너무 재밌다.
<laughs> 진짜 말도 안 돼.
가격은 마지막에 보는 걸로.
근데 제 입기 전에 진짜 이게 과장하는 게 아니고 소재 한 번만 만져보세요.
제가 이게 이런 걸 너무 좋아해요. 왜냐면 이게 패킹이 잘 되거든요. 아, 이것도 진짜 잘 어울린다.
제가 좋아하는 게, 저는 지퍼가, 전 two-way 지퍼 진짜 좋아하거든요.
59만 9천원짜리가 현재 15만 9천원. 와, 40만원 반전.
40만 원이 빠졌어. 40만 원.
이게 허텍스 재질이라 가격이 그래도 몇만 원 더 들어가긴 하네.
그렇지. 아, 근데 이게 지금 느낌이 달라. 장난이 아니야.
겨울 산행 좋아하시는 분들을 특히 이런 플리스를 진짜 많이 찾거든요. 백패킹 하실 때도.
엄청 따뜻하구나.
와, 이게 기모 플리스 보면은 45,000원입니다. 45,000원.
이것도 11만 9천원짜리가 4만 5천원이면은 와, 50% 이상 세일하는 거네요.
네.
BYN 팩토리 장암점의 최대 메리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우먼 라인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겁니다. 한번 둘러보실게요. 우먼 90, 95, 100, 105. 여성 105 라인까지 있어요.
와.
혹시 그러면은 남성 빅 사이즈도 있나요? 사이즈가?
그럴 줄 알고 제가 쫙 훑어봤거든요.
네네.
120 이상. 진짜 저처럼 과도하게 건강하신 분들을 위한 라인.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 BNI 팩토리가 키즈부터 50대, 60대까지 다 있습니다.
BYN 가산점 갔을 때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린 건데, 장암점도 마찬가지로 카카오톡 친구 추가를 하면은 다양한 혜택이라든지 정보를 얻으실 수 있거든요. 이 QR코드를 보시고 그대로 장암점이 나와요. 여기서
채널 추가.
채널 추가가 되셨어요. 무조건 카카오 플러스 친구 추천드리겠습니다.
신상품 라인이 왔습니다. 와. 이제 초 가을에서 겨울까지 휘뚜루마뚜루 많이 입는 재질인데 요게 49,000원입니다.
네네. <laughs> 아니, 거짓말하지 마세요.
진짜 49,000원이에요.
아, 와.
제가 생각하기에는 BYN 팩토리는 정말 여성들을 위한 매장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정말 여성을 위한 제품들이 정말 다양하게 있어요. 저쪽부터 여기까지가 다 여성 제품이에요. 와, 여기 보시면은 여성 고어텍스 라인이 이 한 줄이 다 고어텍스예요.
오.
뭐 하나 그냥 딱 찍어서 그냥 가격 한번 볼게요. 이 색깔이 이뻐 보이어. 와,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 35만 9천원짜리 고어텍스가 99,000원.
아니, 고어텍스가 어떻게 9만 원, 10만 원 이하예요. 말이 안 되죠.
와, 이게 그리고 심지어 나우 마운티아 라인이 아니고 진짜 블랙야크 고어텍스입니다. 블랙야크 고어텍스가 99,000원. 와.
하나만 더 해주세요.
네. 뭐가 색깔이 이뻐? 눈에 딱 들어요. 나 연보라. 연보라 이거 보고 99,000원. 노란색이 눈에 띄네. 노란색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99,000원. 다 99,000원이에요. 어떻게?
거의 모든 제품이 10만 원 이하인 것 같습니다.
이건 캠핑이나 백패킹 갈 때 필수입니다. 필수.
와, 이 모델이 저한테 안 돼.
<laughs>
14만 9천 원짜리야 4만 9천 원. 나 이거 입어볼래.
어때요?
너무 따뜻하고 착용감이 너무 좋아요.
네. 38인치가 이렇게 차고 넘칩니다. 색깔도 너무 이쁘고요. 가격대가 59,000원, 49,000원. 이게 또 동계용 팬츠이다 보니까 두께감이 확실히 있네요. 29,000원 이하 제품들이 있습니다.
<laughs> 말도 안 돼. 바지가
여기는 여성 제품 29,000원 이하.
와, 라인업이 엄청 많아요.
요거는 대신 교환 반품 AS는 불가능한데 여기서 보물찾기 하는 거예요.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다 25,000원 <laughs> 적혀 있습니다. 근데 가격이 얼마야? 25,000원. 요거는 진짜 오셔가지고 진짜 눈 뜨고 완전 골라보셔야 돼요. 나우 신규 입구 라인이네요. 색깔이 와, 그냥 이렇게 봐도 은은하게 와, 예쁘다. 색깔들이
와, 너무 좋아하잖아 이런 색감.
진짜 많이 느끼는 게 블랙야크에서 진짜 시도를 다양하게 한다. 패딩 남방
와, 어때? 색감 너무 이쁘죠?
잘 어울려요. 네.
야, 이거는 입어봐요. 이거는 입어야 돼.
색깔이 오묘한 그레이네. 폴라텍 재질 들고 오고 너무 잘 어울려요.
그라데이션이 들어간 느낌이 너무 이뻐요.
네.
근데 가격 한번 봐볼까요? <laughs> 말도 안 돼.
<laughs> 59,000.
아,
아, 진짜 신난다 여기는.
야, 이거 느낌 났다. 이거,
아, 여기는 등산복이 아니고 그냥 캐주얼 옷도 종류가 너무 다양하게 많으니까.
와, 이거 느낌 좋다.
야, 코트 샀다.
느낌 좋다.
아, 거울 보세요. 지금 그냥 거울 봐보세요.
와, 느낌.
코트야 그냥.
59만 9천원짜리가
59만 9천원짜리가 12만원. 와,
쇼트인데. 와, 이게 12만 원. 미쳤다.
미쳤다. 와, 보드를 한 몇 년 타셨죠? 스노보드를?
저 30년 정도 탔어요.
30년 스노보드 포즈 한번 해주세요.
저는 알파인이 약간 이런 느낌.
예, 점프, 점프, 점프. <laughs> 완전 신버전의 등산복 같은 느낌.
마음에 드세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와, 색이, 와.
어떻게 이렇게 딱 셋업이 찰떡이냐?
그러니까요. 와,
와, 완전 태진아. 근데 잘 어울려요. 쨍한 노란. 플리스가 25,000원.
입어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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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어볼래.
와, 보온용으로는 플리스만한 게 없죠.
지금 워싱이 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어때요?
그래서 더 허리가 들어가 보이는 느낌이 들어가갖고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야, 이건 진짜 이쁘다.
여러분들 플리스가 한정 수량으로 29,000원 하니까 빨리 오셔서 빨리 득템하셔야 돼요. 와, 내 사이즈도 있나?
여기 110 있어.
110이면 내 사이즈인데, 와, 다 있네.
아니?
패딩 베스트예요.
아, 우먼 라인즈. 야, 이거 우먼 라인즈 봐도 아닌가?
남성이에요. 여성은 옆에 적혀 있어요.
아, 그러네. 와, 이거 색감 진짜 잘 뺀다.
색깔 되게 괜찮다, 그거.
와, 색감이 너무 좋아요, 지금. 어때요?
잘 어울려요.
와, 너무 이뻐요.
이쁘다.
너무 이쁘고 그 워싱이 너무 이쁘게 잘 들어갔고요. 그리고 입었을 때 안 입은 듯한 느낌이 들어서 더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따뜻합니다. 엄청 따뜻해요. 예.
예.
걸리지가 않아요. 심지어 구스다운이에요.
재질이 어떻게 돼요? 구스예요.
와, 구스.
어쩐지 가볍죠? 그죠?
맞아요.
여기 매대 보시면은 막 섞여 있네요. 나우, 블랙야크, 맨투맨티.
화이트 컬러가 있고 블랙 컬러. 확실히 나우 라인은 좀 영한 느낌이 되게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심지어 가격이 19,000원이에요.
여기
개인적으로 나는 구두를 좀 많이 신거든? 근데 구두 라인 중에서 락포트라는 브랜드가 되게 착화감도 괜찮고 엄청 편안한 느낌을 주는데 락포트가 있어.
락포트도 판매를 하고 있네요. 이 등산화가 특가존이 있네요. 남성 행사 바람막이가 있습니다. 생활 방수 자켓 39,000원 밖에 안 해.
보아 등산화가 59,000원. 커버낫이랑 블랙야크랑 콜라보레이션을 했나봐요.
아, 콜라보레이션을 했구나.
콜라보레이션을 했는데 59,000원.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보아 등산화라는 이 보아가 이 다이얼 이름이 보아라는 다이얼인데, 우리가 끈을 묶고 풀기 더 쉽게 하기 위해서 끈에 와이어가 달려 있어 갖고 조여서 내 발에 딱 맞게 할 수 있고, 풀을 때도 당겨주기만 하면은 이렇게 편안하게.
빨리 와서 득템하셔야 되는 게 245가지밖에 없어요.
나 245인데
여기는 블랙 라인, 옆에 보시면은 화이트 라인.
화이트 라인.
이쪽은 이제 등산 용품 라인입니다. 스포츠 고글이 블랙야크에서 나오는 스포츠 고글이 있네요.
이런 스포츠 고글을 어때요, 라인이?
잘 어울려요. 이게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요, 또. 여기는 장갑류. 아, 이곳은 침낭도 판매합니다.
아까 퉁퉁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소재가 퍼텍스 재질.
네. 퍼텍스 재질이요. 네. 침낭에는 퍼텍스 많이 씁니다. 자, 포근하죠.
잠이 솔솔 와요.
이 팔을 꺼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침낭입니다. 근데 침낭이 얼마야? 99,000원입니다. 99,000원. 아, 이건 3계절 침낭으로 딱이다. 여성 레깅스가 있는데 전부 다 10,000원. 대신 뭐다? 교환 반품 AS 불가다. 센스 있게 블랙야크 마크도 새겨져 있습니다. 아, 드디어 2층 올라갑니다.
2층에는 풋웨어, 백팩, 액세서리 라인이 있는데 거기에 또 키즈 라인까지 있다고 하니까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엄청 많아요, 라인업이. 신발 너무 이쁘다.
귀엽네요. 보시면 이제 아이들 옷이 이렇게 있는데, 와, 이제 겨울철이다 보니까 패딩이 이렇게 있네요. 어우, 귀여워.
가격이 49,000원이에요, <laughs> 패딩이.
네.
하고요. 블랙야크 같은 경우는 제가 좋은 점이 사이즈가 있고 모델의 사진이 있어갖고 고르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키즈 바지 15,000원 이하래요.
기모 처리가 돼 있는 이제 동복 바지들.
맞아요.
두께감이 있네요, 확실히.
다운 자켓이 165 라인에 139,000원에 39,000원.
애들 패딩인데 4만원이 안 돼요. 아, 여기는 다 15,000원 이하. 초등학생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빨리 여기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애기들 후리스 한번 볼게요. 앙증맞아라. 얼마야? 29,000원. 와, 이 패딩은 얼마야? 39,000원. 심지어 블랙야크인데. 그리고 아이들 책가방이 있고요.
책가방도 너무 가볍고 디자인 아이들이 좋아하는 공룡.
블랙야크라고 써있네. 트리케라톱스네요. 예.
네, 너무 좋은데요? 오, 너무 가볍고 너무 이뻐요. 추억의 신발 주머니. 아, 너무 이쁘다.
귀엽네요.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조용히 편하게 둘러볼 수 있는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아, 저희가 지금 촬영한 지가 2시간이 넘었어요.
아, 아침부터 와서 지금 촬영을 하는데 와, 1층을 보는 데가 진짜 1시간 반이 걸렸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많았어요. 저희가 구로 BYN 갔다가 오늘은 장암점 BYN 팩토리에 왔는데 어떠세요?
아, 저는 구로에 비해서 규모가 작다고 들었는데 속에 들어가니까 구성품이 정말로 다양해서 1층 촬영하는데 한 30분 생각했거든요. 1시간 반이 걸렸습니다. 1시간 반이.
볼 게 진짜 많아요. 엄청 많아요.
진짜로 저희가 과장이 아니라 진짜 볼 게 많아요. 저는 진짜 추천드리는 게 뭐냐면 수락산 역에서 시작해서 성림사로 하산하는 코스.
오.
성림사로 하산하셔서 저기서 국밥 하나 드셔도 되고 바로 길 건너서 집에 가시기 전에 팩토리 아울렛에 한번 들렸다 가시면은 진짜 득템하시고 갑니다. 아, 진짜 어떠셨나요?
저는 항상 오늘도 쇼핑하러 온 느낌으로 소비자의 입장으로 둘러보니까 이 산퉁퉁이 BYN 장암점 편을 보시는 분들이 더 쉽게 선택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아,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등산복을 보러 오실 수도 있지만 진짜로 사복으로 입을 수 있는 제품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색깔도 너무 영하고 다양하고 정말로 한 번쯤은 오셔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진짜로 추천드립니다. 추천. 예, 이제는 진짜로 카메라 끄고 저희가 진짜 보고 싶은 옷, 입고 싶은 옷 한번 마음껏 한번 골라봐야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조만간 또 좋은 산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